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네, 샬롬과 합의 그리고 청지기 13속과 14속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찬양을 우리 모든 공동체의 고백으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달리기 하면 어떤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달리기를 꽤 잘했던 분들한테는 좋은 기억이 떠오를 것이고, 반대로 달리기를 잘 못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좋지 않은 기억을 떠올리실 텐데, 여기에서 조금 세대가 갈릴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제가 기억하는 달리기에 대한 이미지는요, 만국기 펄럭이는 요즘 같은 가을 하늘에 모두가 다 흰색 체육복을 입고 운동장에 그어진 하얀색 선을 따라 치열하게 뛰어가는 장면이 떠오르고요. 또 결승선에 가장 먼저 도착한 아이는 1등 도장을 손등에 받고, 또 가장 늦게 도착한 아이는 풀이 죽어 얼른 자리로 돌아가는 장면, 이런 그림들이 생각납니다. 나이가 많고 또 나이가 적고를 떠나서 달리기 직전에 그 출발선에 서 있을 때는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모릅니다. 한때는 제가 이런 긴장이 너무 싫어서 빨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싶다는 생각까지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하면 체력장이나 운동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막상 졸업을 하니까 또 사회에 나와 보니까 운동회나 체력장과 같은 달리기는 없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욱 치열하고 긴장되는 달리기 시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공을 위한 달리기였습니다. 비록 운동장에 그어진 흰색 선을 따라 달리는 달리기는 아니지만 세상이 말하는 기준에 따라 어떻게든 남들보다 더 빨리 가려고 하는 무한 경쟁의 달리기가 시작된 것이죠. 이 마시멜로라는 책에 보면 사자와 가젤에 대한 글이 하나 나오는데요. 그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매일 아침 가젤이 잠에서 깬다. 가젤은 가장 빠른 사자보다 더 빨리 달리지 않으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온 힘을 다해 달린다. 아프리카에서는 매일 아침 사자가 잠에서 깬다. 사자가 가젤을 앞지르지 못하면 굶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온 힘을 다해 달린다. 네가 사자이든 가젤이든 마찬가지다. 해가 떠오르면 달려야 한다. 자, 왜 달려야 하는지, 무엇을 향해 달려야 하는지도 모른 채 그저 아침이 되면 남들보다 더 앞서기 위해 또는 뒤처지지 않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리는 우리의 삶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도요, 달리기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본문 14절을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면 결국 하나님도 우리에게 성공을 위해 달리라고 하시는 건가? 신앙생활조차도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다른 게 없는 것인가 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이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과 본문의 앞뒤 맥락을 살펴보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달리기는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위한 달리기와는 전혀 다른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는 옥중 서신 중에 한 편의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즉 감옥에서 쓴 편지라는 건데요. 다른 옥중 서신들에 비해 빌립보서가 쓰여진 배경은 비교적 학자들의 의견이 하나로 잘 모아집니다. 언제냐면 바울의 인생 말년에 로마의 감옥에서 쓰여졌다라는 주장이 아주 일반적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다른 따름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6번째 설교 제목이 더 작게였거든요. 그날의 본문이 사도행전의 가장 마지막 장인 사도행전 28장이었고, 그 사도행전 28장의 배경이 로마의 변두리에 있는 한 작은 셋방이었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바울은 가택연금을 당했는데 바로 그곳이 빌립보서가 쓰여진 배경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복음을 전하며 평생을 바쳐서 전도 여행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훌륭하게 잘 수행했습니다. 젊고 혈기 넘쳤던 바울은 어느덧 노구, 즉 늙은 몸이 되었고요. 죽음을 얼마 남기지 않은 때였죠. 자, 그런데 그 모든 사역과 헌신과 수고의 결과가 지금 로마의 감옥이었던 겁니다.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노년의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써내려간 편지가 바로 오늘 빌립보서인데, 여기에서 바울은 나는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바울이 로마의 감옥이 아니고 로마의 황궁에서 이 편지를 썼다면 이 바울이 말하는 달리기를 성공을 위하는 달리기라고 우리가 생각했을지 몰라요. 아니면 감옥에서 쓰인 편지라도 노년의 바울이 아니고 청년의 바울이었다면 역시 바울이 말하는 이 달리기가 세상이 말하는 경쟁의 달리기라고 우리는 오해했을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울의 상황은 자기의 모든 사역을 다 마친 후 노년의 시기에 로마의 변두리 작은 셋방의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이런 바울의 상황을 떠올리면서 다시 오늘 본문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 이번에는 제가 공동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희망을 이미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또 이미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달음질 칠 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붙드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그것을 이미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나는 내 뒤에 있는 것을 잊고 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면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입니다. 자, 바울은 이제 인생을 다 정리해야 하는 노년의 시기에 그것도 감옥에 갇힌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자기는 여전히 무언가를 향해서 아직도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달음질이 무엇을 위한 달음질이었는가는 바로 위에 본문인 10절과 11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역시 공동번역 성경인데 이번에는 화면을 보면서 함께 같이 읽을 텐데 여러분 바울의 심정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고난을 같이 나누고 그리스도와 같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10절과 11절 이 두 구절에서 한참이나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내내 이 말씀이 제 마음에 남아 있었는데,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고난을 같이 나누고 그리스도와 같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다른 달음질이거든요. 이 바울의 달음질은 정말로 다른 달음질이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위한 달음질, 출세를 위한 달음질, 아니면 자기 만족을 위한 달음질이 아니었죠. 그것과는 전혀 다른, 아니 오히려 그것들과 달라지기 위한 다름을 위한 달음질을 바울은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바로 오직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나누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 바울은 오직 그것을 붙들기 위해 자기는 달려갈 뿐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을 참 많이 들어왔고 또 읽어왔는데, 그런데 이 말씀을 이 노년의 바울이 그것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 작고 초라한 감옥에서 써내려간 편지라고 생각하니까 무언가 이전과는 다르게 더 특별하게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바울의 모습은 지금 누가 보더라도 세상이 말하는 성공적인 인생은 아닙니다. 나이도 이미 많아서요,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없고요. 또 미결수의 신분으로 로마의 변두리 작은 셋방에 갇혀서 감옥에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누가 이런 바울을, 그 인생을 성공한 삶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런 자기의 삶을요, 너무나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오늘도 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어디에 있든지 나와 함께 같이 달려가야 합니다 라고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당시 빌립보라는 도시는요, 다른 도시들에 비해 굉장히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빌립보 도시를 구성하고 있던 인구의 대부분이 바로 로마의 퇴역 군인으로 이루어졌다는 특징입니다. 당시 로마의 군인은요, 특권 계층에 속한 사람들이었죠. 평생 로마의 황제를 위해서 충성하다가 명예롭게 은퇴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빌립보에서는요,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일이 매우 보편적이고 매우 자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로마 황제는요, 자기의 삶을 지금까지 윤택하고 편안하게 해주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실질적인 지원자이자 가장 확실한 도움이었거든요. 그런 빌립보 교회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달려가야 할 유일한 목표와 표대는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시다. 우리는 로마 황제의 부름이 아닌 하나님의 부름을 위하여 달려가야 한다 라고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겁니다. 14절을 다시 보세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또 빌립보서의 특징 중에 또 하나의 특징은요, 기쁨의 서신이라는 별명이 붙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빌립보서 안에는요, 기쁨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언뜻 생각하면 이해가 가지 않죠. 지금 바울은 나이가 많이 늙었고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기뻐한다는 말을 그렇게나 많이 할 수 있었을까? 혹시 노년의 바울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아서 조금 이상해진 건 아닐까? 아니죠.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빌립보서가 왜 기쁨의 서신인지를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는데요. 바울의 달음질은 어떻게 해서든 세상에서 잘 살고 인정받으며 편하게 살기 위한 달음질이 아니었습니다. 세상과 같아지기 위한 달음질이 아니었고 도리어 세상과 달라지기 위한 처절한 달음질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나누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 그래서 지금 비록 그의 몸은 감옥이라는 곳에 묶여 있었지만 그것이 바울의 달음질을 결코 멈추게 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도리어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이 바울에게는요, 기회였고 놀라운 기쁨의 이유였습니다. 왜일까요? 그 감옥이야말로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수 있는 귀한 자리였기 때문이죠.
1517년 10월 31일 무명의 한 수도사였고 성경 교수였던 마르틴 루터는요, 로마 가톨릭 교회의 면죄부 장사에 관한 95개조 논제를 비텐베르크 성교회문에 못을 박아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교개혁 운동의 시작점이 되었죠. 김균진 교수의 루터의 종교개혁이라는 책에서 저자는요, 이 루터의 종교개혁을 무언가 하나의 종교적인 사건, 교회적 사건이 아니라 서양 사회 전반을 흔들어 놓는 엄청난 세계사적 사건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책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중세기 가톨릭 교회는 종교적 권력체인 동시에 정치적 권력체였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다. 교황을 위시한 성자들은 종교의 영역에서는 물론 정치, 경제를 포함한 사회 모든 영역에서 권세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당시 루터가 이의를 제기했던 교황청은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막강한 힘을 가진 권력 단체였습니다. 교황청이 하는 일에 반대한다는 건요, 당시 사람들에게서는 꿈꿀 수 없는 일이었고 그것도 교회에 몸담고 있던 수사에겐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거든요. 당시 교황이었던 레오 10세는요, 자신의 재임 기간 동안 가장 아름다운 성전을 짓겠다라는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 베드로 성당이었습니다. 이 건축을 위해서는 막대한 자본이 필요했는데 본래 재정적으로 풍부했던 로마 교황청은 역대 교황들의 사치스러운 생활 때문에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어려운 재정 속에서도 엄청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고안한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면죄부, 즉 면벌부라고도 불리는 면죄부입니다. 당시 면죄부 판매위원장이었던 테첼 수사는 대중을 상대로 이렇게 설교했다고 해요. 설교문의 일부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의 동전이 부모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동전이 궤 속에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들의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납니다. 여러분은 저들의 영혼을 낙원으로 인도하기를 원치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께서는 더 이상 당신이 통치하지 않고 모든 권세를 교황에게 주셨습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자, 그러나 루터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도 성경의 가르침과도 전혀 맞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루터는 면죄부 판매가 왜 성경적이지 않은가에 대한 95개의 논제를 발표한 것이죠. 그렇게 목숨을 건 루터와 교황청과의 싸움 끝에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프로테스탄트라는 이름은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개신교인. 그 뜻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저항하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바로 다른 달음질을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의미이죠.
이제 다음 주면요, 종교개혁주일 507주년을 기념하는 종교개혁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루터가 거대한 교황청과의 싸움을 통해 프로테스탄트라는 이름을 얻게 된 지 올해로 507년이 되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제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나는 과연 이 프로테스탄트, 이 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나는 얼마나 다른 달음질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루터의 반대편에 있었던 부와 명예를 쌓기 위해 성경도 생명도 양심도 팽개쳐버린 변질된 그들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깊이 돌아보고 또 제 자신에게 질문하게 되었는데요. 이 질문이 바라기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에게도 생겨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이 사는 지금 이 시대는요, 바울이 살았을 당시에 로마 황제도 있지 않고요, 루터가 반대했던 교황청도 그때의 교황청은 아니죠. 자, 그러나 로마의 황제와 교황청보다 더한 힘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 힘은 무엇이냐면 바로 돈이라고 하는 이름의 힘입니다. 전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요즘만큼 돈이 주는 권세가 강한 때가 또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을 우리는 요즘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세상과는 다른 달음질을 한다는 건 너무나 현실과 동떨어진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바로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변화되어 왔다는 겁니다. 자기의 삶의 순간 가운데 끊임없이 세상과 달라지기 위해서 다른 따름, 다른 달리기를 한 사람들로부터 세상은 변화되어 왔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바울이 그랬고요. 또 507년 전에 독일의 루터가 꼭 그랬습니다. 혹시 저도 여러분도 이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서 또 돈의 힘에 굴복하여서 가젤과 사자처럼 그저 본능에 의해 달리고만 있었다면 오늘 말씀 앞에 잠시 멈춰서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고난을 같이 나누고 그리스도와 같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정말로 진지하게 또 고민하며 듣고 있던 분들이 계시다면 아마 즉시 이런 질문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럼 어디서부터 어떻게 나는 다른 달음질을 달려갈 수 있을까? 앞서 제가 빌립보서가 쓰여진 배경이 사도행전의 28장의 로마의 감옥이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말씀은요, 지난 다른 따름 시리즈 설교의 프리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프리퀄은 영화에서 쓰는 표현이죠. 자, 실제로 이 기록 시기를 보면요, 빌립보서가 사도행전보다 더 먼저 쓰여졌습니다. 자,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 바울이 어떻게 다른 따름, 즉 더 적게, 더 낮게, 더 가볍게, 더 가까이, 그리고 더 작게 살아갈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 이유가 담겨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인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안에 내가 조금 다르게 살아봐야겠다, 다른 달음질을 달려봐야겠다 라고 결심이 서신 분이 계시다면 지난 다른 따름 시리즈 설교를 다시 한번 곱씹어서 들어보시면 그때와 또 다르게 들려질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인생의 유일한 표대 되시고 달음질의 이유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라 그 다른 달음질을 멈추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달음질을 하다가 혹시 나의 달음질이 어긋나면 어쩌지? 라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성숙한 사람은 이와 같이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달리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여러분에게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조종하신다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가 어느 단계에 도달했든지 그 단계에 맞추어 행합시다. 그러니까 일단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다른 달음질을 시작하게 되면 중간에 우리가 달리 생각하더라도 어긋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수정해 주시고 깨닫게 하실 것이다 라는 권면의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달려봅시다. 프로테스탄트, 저항하는 사람이라는 그 이름이 우리 모두가 부끄럽지 않도록 세상과 달라지기 위해 그 달음질을 멈추지 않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과연 나의 달음질은 무엇을 향한 달음질이었는지 멈춰서서 돌아보게 됩니다. 주를 향한 달음질이라고 생각했지만 돌아보면 전부 나를 위한 것이었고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과 다른 것이 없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고난을 같이 나누고 그리스도와 같이 죽는 것을 표대 삼아 달려갔던 바울과 루터처럼 우리의 삶에도 세상과는 다른 달음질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그리고 이 나라가 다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